셀퓨 뷰티케어 핫 아이템은 엘이디 동안 마사지기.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 걸까? 엘이디 동안 마사지기 똑똑한 사용 방법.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알아보자.
네, 지금까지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는 엘이디 동안 마사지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관계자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 제품을 어떻게 개발하게 되셨어요?
네, 요즘 어, 티비에서 피부 미남 미녀들이 작은 얼굴 관리하는 비법으로 어, 뭐 골프공 마사지나 알갱이 테이핑 요법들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방법은 스스로 하기에는 어, 많이 불편하고 힘듭니다.
음.
그래서 어, 집에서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또 동시에 또 피부 관리 효과까지 있으면서 어, 간, 또 간단하게 이렇게 화장품 바를 때마다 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근데 오늘 보니까 스튜디오에 이 기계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네, 이거는 on off 없이 어, 대기만, 마사지 부위에 대기만 하면 작동이 됩니다.
그냥 대고 이렇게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예, 크림을 바르고 대고 이렇게 문질러주면 그냥 작동이 되고 놓으면은 off가 되는 겁니다.
어. 아, 굉장히 간편하네요.
예.
근데 이게 얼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위에도 쓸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이 마사지기는 잡는 순간 이렇게 지압 효과가 될 수 있는 그런 특허 디자인이에요.
네. 음.
그래서, 예, 그래서 한국, 중국, 일본 특허 디자인으로서, 어, 뭐 얼굴뿐만 아니라 쇄골 라인이나 겨드랑이, 아, 겨드랑이 쪽, 손, 발, 두피 관리 등 크림 종류만 여섯 종류 바꿔가면서 사용하면 제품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압이요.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 건가요?
예. 어, 귀에서, 어, 귀에서부터 이렇게 마사지를 먼저 풀어주면서 귀 마사지를 잘 되도록 돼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시, 기, 시작을 귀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귀부터 해주시면 일단 얼굴 부종도 작고 리프팅이 되기 때문에 에, 귀부터 시작해서, 어, 일분지 신경이 여기 찬죽 눈썹 앞마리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분지 신경 관리하면 이마 라인이 예뻐지고 또 이 귀에서부터 위턱까지 관리하면 이분지 신경인데 여기를 관리해주면은 그 광대 라인 심술보 그런 것도 잡아줘요. 그리고, 어, 귀에서 삼분지 신경이 아래턱인데 여기까지 관리하면 여성들 특히 좋아하는 V라인 관리가 돼요.
네. 아, V라인까지.
예. 그래서 전체 얼굴 라인을 잡는 데는 삼 차 신경 관리를 잘하면 됩니다.
마사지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기능이 있나요?
네, 어, 이온 도입으로 피부에 스며들지 못하고 겉도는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침투하게 해서 속 케어를 해주고요. 일 분에 만 번 진동으로 탄력 강화시켜주고, 어, 맑아지게 해주면서, 어, 세 번째 기능은 엘이디 기능으로 특수 파장 육백삼십 나노미터의 빛으로 어, 피부 세포 극대화를 하면서 자극을 해주면서, 어, 세 가지 기능과 동시에, 어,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침투하게 해서 화이트닝, 리프팅, 주름 개선, 어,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확실히 줍니다.
네. 어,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많네요.
네,
알겠습니다. 동안이 되고 싶은 분들 관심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재밌게 설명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